네, 반갑습니다. 건강원 기계몰입니다. 건강원 창업 식품공장에 유익한 시간 되시라고 건강원 기계몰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건강원 창업 0-6 강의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건강원에서 가공료를 받을 수 있는 범위하고 건강원에서 가공해서 판매할 수 있는 범위까지 오늘 강의 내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건강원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이라고 합니다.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. 즉석에서 가공해서 판매도 할 수 있고 가공료도 받을 수 있다라는 개념이에요. 자, 대부분들이 건강원 하면은 즙류만 가공해주고 즙류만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꼭 그렇진 않아요. 건강원에서 제환 가공료도 받을 수 있고 제환해서 팔 수도 있습니다. 또는 제분 가공료도 받을 수 있고 제분해서 팔 수도 있어요. 단 건강원으로 신고된 장소에서는 품목 허가만 하나 더 추가하면 되겠습니다. 다음으로 건강원에서 이 흑마늘고, 맹문도고, 고류가 있어요. 고류, 잼류 이런 것들도 가공료를 받을 수 있고 가공해서 판매할 수 있습니다. 다시 또 알갱이가 들어있는 즙류 있잖아요. 토마토 생즙, ABC 생즙, 칙 생즙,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있어요. 사과 생즙, 배 생즙, 알갱이가 들어있는 거요. 이런 것들도 건강원에서 가공료를 받을 수 있고 판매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해서 즉 농축산물로 식품으로 표기된 제품은 가공료도 다 받을 수 있고 가공해서 다 판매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런데 이 건강원은 즉석 가공 판매업이에요. 즉석 가공 판매업. 즉석에서 가공해서 매장 내에서 팔 수가 있고요. 또는 인터넷이나 블로그나 통신 판매를 이용해서 판매할 수 있어요. 단, 여기 단이 있습니다. 단, 단계 단계를 거치는 판매는 안 된다 이거요. 다시 한번 말해서 유통 판매는 안 된다 이거요. 1대1 판매만 된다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원은 전 제품을 가공료도 받을 수 있고 전 제품을 판매할 수도 있다.
단 단계 단계 거치는 유통 판매만 안된다. 통신 판매하고 블로그 판매, 유튜브 판매 다 가능하다. 택배 판매 가능하다를 오늘 알아봤습니다. 자, 건강원 기계몰에서는 건강원 기계 구입 하나로 모든 정보를 평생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건강원 창업, 식품공장 창업 계획하신 분 010-6614-2661로 상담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 또 건강원 기계몰에서 함께 하신 모든 가족분들에게 건강을 기원하면서 다음 방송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